사람들이 가득한 공간. 저마다 손에는 책을 들고 있는데요. 얼핏 보면 도서관이라 생각될 만큼 독서에 열중한 사람들.
평가.
그런데요, 자세히 보니 책이 아닙니다.
내 종이가 다 색깔이 바랬는데 다 알아볼 수 있겠어.
너무 시간 관리를 철저히 잘한 것 같고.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감탄하며 열심히 보고 있는 것은 누군가의 계획표인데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강규형 대표가 써온 기록입니다.
이런 자기관리, 자기경영을 잘하고 독서를 잘해서 저를 뛰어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참 좋겠고, 각계각층의 리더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세 가지 금이 필요하다는데요. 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죠. 바로 그 지금의 가치를 알고 27년간 쌓아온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아낌없이 나누는 사람. 강규형 대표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강규형 대표를 만나러 간 곳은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그의 사무실. 아직 출근 시간 전인데도 전 직원이 출근해 책을 읽고 있습니다. 뭔가 열심히 적기도 하는데요. 같은 책을 함께 공유하는 그들만의 방식입니다.
저희가 8시 25분부터 8시 55분까지 30분 동안 전 직원이 좋은 구절을 읽고서 우리가 서로 sharing하고 하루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종의 삶의 본궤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구절을 보고 그다음에 우리가 깨달은 거, 그다음에 적용할 거 이런 걸 같이 sharing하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느 회사의 독서 시간처럼 딱딱하거나 강압적인 분위기가 아닙니다. 모두가 이 시간을 즐거워하는데요. 그래도 아침에 일찍 오는 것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제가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건 아침에 출근하면 저희는 항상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독서를 하다 보니까 이런 그 책에 대한 그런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110. 하나, 둘,
강규형 대표와 직원들이 매일 아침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일곱,
바로 아침 체조와 인사 연습인데요.
일곱, 여덟. 자, 표정이 너무 굳어있어요. 다시 조금만 스마일. 자, 다리 짧게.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90도. 안녕하십니까? 하나. 안녕하십니까? 둘.
업무의 시작이 남다른 강규형 대표의 사무실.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회사에서는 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기업을 제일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국가기관이라든가 지자체라든가 아니면 이제 대학 아니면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그런 주로 셀프 리더십, 자기경영, 자기관리 이런 분야를 이제 강의를 하고 교육을 하는 그런 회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먹어봅시다.
사무실에 웬 잔치상이 등장했습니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 아플 때 이해 많이 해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생일 잔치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날짜에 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모아서 하는데 오늘이 또 생일 잔치하는 날이라, 또 이렇게 자체 파티를 하긴 하는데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선물도 주고 그래서 뭐가 좀 많아졌어요.
직원들끼리 유난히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요. 모두가 이곳에서의 업무를 시간 채우기식의 출퇴근이 아니라 스스로의 내실을 쌓고 함께 더 큰 성장을 하는 시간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뽑을 때도 그랬어요, 사실. 뽑을 때도 그냥 단순하게 난 그 월급장에 하겠다 그렇게 뽑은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어차피 300개 회사를 하겠다는 비전이 있거든요. 저는 300명의 CEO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 사장이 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다 내 일처럼 하는 거죠. 주인처럼 일하는 거죠.
모두가 각자의 열정을 갖고 있는 이곳의 직원들. 그 에너지를 서로에게 전달하기에 다들 주인의식을 갖고 일한다는데요. 강규형 대표와의 인연 역시 남다릅니다.
교수님하고 제자로서 먼저 만나서 그렇게 처음에 인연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이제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맞춰서 시간 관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또 독서하는 게 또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진짜 서슴없이 다 가르쳐 주셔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굉장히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그때가 제가 대학교 4학년 때였는데 되게 방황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이거 교육을 듣고 뭔가 방향성을 찾은 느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하고 싶다고 대표님께 들이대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기관리라고 하는 거를 20년을 넘게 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무려 햇수가 27년째. 그리고 그 본인이 갖고 있는 성과했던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본인만 갖고 계셔도 사실 문제가 없는데 그거를 이제 알려주고 나눔에 인색하지가 않으세요.
어렵게 터득한 나만의 성공 비법을 남에게 나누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을 텐데요.
저희가 보통 10년이 됐습니다. 한 500개 있습니다. 좀 나를 돌아보면서 좀 나를 격려해주고 좀 이렇게 나를 토닥거려주는 이제 그런 시간이에요. 내 인생을 돌아다보고 내 인생에 대한 꿈과 비전을 세우는 그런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떠나셨습니까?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시간, 그 시간을 어떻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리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네, 처음에는 몇 번을 빠졌습니까? 하루에 3시간씩 해서 시작고 그게 만 시간인 거 아십니까? 내 인생을 정리해보는 거. Connecting이라는 게 뭐예요? 다시 뭐예요? 전에 찍어뒀던 점들 갖다 모으고 선을 갖다 연결시키는 작업도 중요하다는. 그래서 패턴을 갖다 볼 수 있는 거예요. 패턴. 예, 패턴과 추이를 갖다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건 한 30년 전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때 배웠던 것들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끊임없이 하면서 오늘날의 그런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지금은 이미 한 30만 명 사람들한테 교육을 했고 저희 코치나 강사 양성되신 분들도 한 1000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 한 30권 되려나요? 30권만 가져왔습니다. 이런 바인더가 몇 권 있다고요? 저는 1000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업무가 됐던, 제 개인 관심사가 됐던, 제 신앙생활이 됐던 그때그때 중요한 걸 다 모아놨습니다.
매년 1만 명이 선택하는 그의 강의. 그 중심엔 그가 계획하고 꿈꿨던 일들을 적어둔 이제는 그의 인생이 된 기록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수업 시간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교육생들이 자리를 뜹니다.
그 이론만 하는 강의보다는 항상 뭔가 만져보고 경험해보는 것이 교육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이걸 다 말로 하는 것보다 가서 직접 만져보고 뺏어오면은 확 들어오죠.
백문이 불여일견인 법이죠. 강규형 대표가 하루도 빠짐없이 적은 기록물을 직접 보는 시간을 주는데요. 한 장 한 장 넘길수록 감탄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거 다 지금.
92년.
92년도. 92년. 와, 20. 네, 종이가 다 색깔이 바랬는데 다 알아볼 수 있겠어. 이렇게 이제 평가, 정리.
요소 요소 배울 점이 많기에 사진으로 찍어가기도 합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현재 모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포부를 가졌는데요. 그만큼 시간관리법을 보는 자세도 남다릅니다.
너무 시간 관리를 철저히 잘한 것 같고 이게 신문까지 이렇게 딱 해갖고 이게 지금 이 그림으로 표시한 거가 너무 이렇게 마음이 와닿아요. 이렇게 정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래도 지금 정리하면서 보니까 내용이 많다 보니까 정리를 다 못하고 그 안에 내용을 못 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궁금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제가 하는 거하고 틀린 거예요, 내용이. 그래서 내가 더 주목해서 보는 거거든요. 예.
오늘 강의를 듣고 달라진 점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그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일까지 모든 것들이 정리가 돼 있고 체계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좀 그렇게 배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표가 정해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꾸준히 뭔가를 계속 체크하고 그에 대해서 실천하고 실행하고 하니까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게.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예.
흰코지도 두 군데나 다 달았네요.
강의가 끝나자마자 회의가 한창인 강규형 대표.
얘는 뭐예요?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기존에 있던 것보다 가죽을 조금 더 강화를 시켰고요. 그래서 그 기존 사피아노 무늬에서 약간 철망 무늬라고 보여지는데 이 코팅력을 조금 더 높였어요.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금속 장식을 이제 하나하나 심은 거예요. 그래서 안에는 이제 천이고 겉에는 이제 가죽이고.
천 느낌이네. 천 자체는 아니죠.
네네네, 천 아니에요. 가죽이고.
아, 이거 아이디어가 좋네. 여기 이거 여권 집어넣는 거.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하루 24시간.
저희가
시간 관리 부분 좀.
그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강규형 대표인데요.
요 시간이 들었어요. 새벽 원래는 12시까지였는데 새벽 2시까지 있는 거.
거기엔 적당한 도구도 필요합니다.
디자인을 조금 바꿨어요. 디자인에서 디자인을 조금 바꾸고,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책도 많이 쓰다 보니까.
교육만 해서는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을 잘 할 수 있도록 이제 바인더라고는 도구 시스템들을 잘 개발해서 지금 한 30년째 저는 쓰고 있고, 그런 도구를 통해서 어떤 그 자기의 어떤 꿈이라든가 사명선언서, 비전, 그다음에 평생의 계획도 쓰고 연간계획도 다 쓰고 월간도 쓰고 주간도 다 쓰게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목표 달성하는데 이제 그 가까이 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수천 명 사람들의 성공 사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결과는 천차만별이라는 걸 몸소 느낀 강규형 대표. 그래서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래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여기가 물류창고입니다. <laughs>
사무실 내에 마련된 물류창고. 연말이나 연초에만 바짝 인기를 끄는 다른 것과는 달리 강규형 표 플래너는 사시사철 비수기가 없습니다. 여기서 가장 신경 쓰는 건 뭘까요?
물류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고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최근에는 이제 100건 정도 나가고 있고요. 성수기 때는 이제 최대는 500건까지 나갑니다. 고객한테는 이제 올바르게 나가는 불량 제품 없이 또 그 수량 틀리지 않게 잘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재고들,
직장 생활을 할 때부터 기존 플래너가 불편해 직접 만들어 쓴 강규형 대표.
노트,
그 당시도 그가 만든 플래너를 얻으려 직원들이 책상 앞으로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A4 어떻게 있어요? 두 개. 아, 이게 박스 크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일정상. 네. 촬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멋있지. 멋있는데? 어?
누구신데 이렇게
아, 우리 저기, 저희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 또 코치 과정도 하시고, 그러면서 아마 이렇게 본인도 좀 도움이 됐고 또 뭐 이렇게 매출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성장했어요.
썼다고 보시면 돼요.
그의 교육을 듣고 계획적인 삶을 살면서 인생이 달라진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거 따라하기도 하고
피자 가게를 운영하던 조병준 사장은 더 큰 발전을 위해 강규형 대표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수료자 중에서도 눈에 띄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제가 이때 시작을 안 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으면, 노력을 하지 않았으면, 제가 준비했던, 여태까지 써왔던 것들 가지고 이렇게 찾아뵀어요. 그래서 대표님께 그때 당시에 하셨던 말씀이, 사장님도 장사도 공부해야 되고 멀리 가려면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된다. 개염하지 말고 코치한테 제대로 배워서 자유형에서 멀리 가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이 제겐 그때 굉장히 컸거든요. 인사이트가 팍 왔고 그때부터 이제 세미나에 참여하게 되고 생전 안 하던 공부를 <laughs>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이제 본인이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숙제하려고 이제 했겠지만 뭐 직원들하고 독서 모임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알려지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이제 배달의 민족 그 본사에까지 이제 강의를 가게 된 거죠. 이제 강사가 된 거고, 그다음에 2016년도는 배달의 민족에 그 속해 있는 그 저기 업소들이 20만 개 업소가 있는데 20만 개 업소에서 최우수 업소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갖다 준 거예요, 이렇게. 이걸 상 받은 걸 갖다가. 그리고 이제 엽서에다가도 이렇게 이제 글을 써가지고서, 아, 너무 이제 고맙다는 말 썼는데, 나는 이게 제일 고마운 거죠, 이게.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이제 멘티고, 이제 뭐 제자일 수도 있는데, 어우, 청출어람, 저를 갖다 훨씬 뛰어넘을 정도로 아주 멋지게 성공하는 모습이 너무 고마운 거고.
아, 정말.
그는 2016년부터 국내 유명 배달업체로부터 3년 연속 최우수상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사진도 잘 찍었네요, 이거.
네, 그래서 직접 촬영팀도 오시고 해서 이런 기록에 대해서 이번에 주제로 네, 아마 책에 한 것도 실릴 것 같습니다.
다 써줬네, 이게 보니까.
네, 하루 한 줄이 성공을 만든다라는.
오. 야, 여기 있네, 이게.
네.
바인더 쫙 있는 거. 해상도가 좀 좋았으면 좋겠다, 이거.
네.
커다란 성과물이 생길 때마다 강규형 대표를 찾아온다는 조병준 사장. 오늘도 큰 성과물을 자랑하는데요.
아니요, 거기서 이제 다 녹음해가고 오셔서
녹음해서.
2011년부터 강규형 대표의 자기경영 방법을 실천했고 덕분에 그의 사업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루하루를 이제 지금 마감하는.
인생의 의미 중에서 사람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이 가장 보람 있는 일이라 그러는데, 저희가 그런 일을 한다는 게 참 감사하고, 이런 자기관리, 자기경영을 잘하고 독서를 잘해서 각계각층의 리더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저를 뛰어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참 좋겠고, 돈만 많이 버는 거 말고 돈을 잘 벌되 우리 주변하고 잘 나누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함께 주고 그런 거를 저희가 추구를 합니다.
다음 날 새벽 7시도 채 되지 않은 이른 아침에 강규형 대표의 사무실 한켠은 사람들로 가득한데요.
미루지 않고 어떻게든 꼭 실행을 해보려고 하는 것, 그게 이제 여기 독서 모임에서 받은 제일 큰 영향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감사합니다.
어떤 그 이익단체는 아니고 어떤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래서 10년 전에 작게 독서 모임을 2명이서 시작했던 독서 모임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지금은 전국에 한 400, 500개 정도의 독서 모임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책이 좋아서 독서 토론을 하기 위해 자기 개발이 필요해서 스스로 찾아 하는 공부를 찾아 등 참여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자기 성장이라는 목표는 같습니다. 그래서 월화수목금 일상에 지쳐 눈도 뜨기 어려운 토요일 새벽이지만 매주 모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게 선택하고 추천했던 책들은 3남매가 180만 원에서 200만 원 내는 거 쉽지 않던데요.
한 주는 자유도서, 한 주는 지정도서인데요.
저희
지정도서의 경우 책의 이해를 위해 강규형 대표가 설명을 해줍니다.
수남이 오시다가 이 모임에 왔던 그 서울대 정신과 의사 선생님도 계셨어요.
이 모임은 입소문을 타면서 매번 신입회원이 들어온다는데요.
저는 책을 되게 재미있는 책만 읽었거든요. 좋은 책, 즐거운 책만 읽었는데 나한테 도움이 되는 책, 그 다음에 책을 읽고 나서 내가 뭐가 변하는 거, 이렇게 좀 생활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를 통해서 토요일마다 일찍 나오게 돼서 사실 또 보람이 많은 것 같아요. 하루의 시간에 토요일이 그냥 그 다음에 한 주간도 좀 더 보람 있게 쓸 수 있게끔 독서를 하다 보니까 마음에 조금 다짐을 하게 되는 부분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독서 모임은 초등부도 있습니다.
제가 원래 뭔가 발표하는 걸 좋아해요. 예전에
자기 개발을 잘하기 위해선 다양한 지식과 지혜를 쌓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중 가장 쉽고도 빠른 길은 독서일 테죠.
이것을 극복하면서 이렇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자신 부자여서도 아니고 자신 이걸 잘해서도 아니고 자신 이거 못하지만 좋아하는 이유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 이것을 시작한 거고, 그리고 자신이 포기하지 않게 된 그 일념 하나로만 자신이 이걸 꾸준히 했던 것입니다.
내가 실패했고 또 나의 환경이 안 좋고 나의 약점이 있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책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래도 형들이랑 제가 여기 제일 어리거든요. 여기 형들이랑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안 하고 싶다고 막 그렇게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네, 자연스럽긴 했는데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도?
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루가 빽빽하게 바쁜 강규형 대표. 이번엔 인터넷 강의 준비가 한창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에는 독서 경영에 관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도 물론 이제 뭐 한 십몇 년간 해와갖고 매달 뭐 마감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긴 하지만은 그게 아마 먼 거리에 계신 분들은 아마 오시기도 힘드실 거고, 해외에 계신 분들 내지는 또 아이 때문에 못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온라인을 너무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셔서 저희가 온라인 강의를 저희가 개설을 했습니다. 또 한 사람의 그 책 한 권 때문에 제가 살아난 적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세일즈 할 적에 또 나눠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링컨 대통령이 하신 말씀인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책을 한 권 선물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으면서 컨설팅을 받습니다. 대통령도 컨설팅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2시간씩 떼내어 책을 읽음으로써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도 여기에
강규형 대표의 강의를 원하는 사람은 점점 늘어나지만 몸이 하나이니 모든 곳에 갈 수는 없죠.
잘생겼죠?
저도 그렇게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인터넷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전 요거.
저는 평상시 지론이 은퇴란 말은 없다. 그러니까 직장에서 은퇴할 수는 있겠죠. 근데 업에서는 은퇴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피터 드러커 교수님 같은 경우도 96세 때까지도 글을 쓰고 96세 때까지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컨설팅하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저는 평생 이런 일을 할 것이고 일의 그 강도와 양은 줄어들 수 있겠지만은 사람을 돕고 사람을 이렇게 살리는 그런 작업은 제가 평생 하면서 저는 살 겁니다.
그날 저녁 그의 교육을 열심히 들은 사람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그간의 노력을 인정하는 수료식이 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런 사진을 찍어서 올렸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목표를 세우게 됐어요. 사실 전 플랜 부분이 가장 얇지만 가장 쓰기 힘들다는 거 아마 여러분 다 공감하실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사실 꿈리스트 대충 적어놓으면 아무것도 없었는데 라이프 플랜 드디어 세웠어요. 굉장히 오래 걸렸지만 이렇게 한 열십여 번 써봐야 만들어 보니까 뭔가 자기 치유가 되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추억 정리하면서. 이전까지 저는 써봐 이렇게 많이 만드신 분 다들 좀 이상하신 분이라 생각했거든요. 저렇게 힘든데 어떻게 잘하지 했는데 이번에 3P바인더 만드는 게 자기 취의 과정이고 자기 성장시킨 과정을 알게 돼서 여기까지 제 성과 리포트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자 다음으로 뿌듯해하는 사람은 강규형 대표 같은데요. 바로 이것이 수료자들의 그동안 달려온 결과물입니다. 스스로 돌아봤을 때 이 교육을 받기 전과 후는 무엇이 가장 달라졌을까요?
제가 늘 그렇게 얘기해요. 항상 점수가 높다.
가장 큰 건 제 인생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시면서 만들어 온 거 약간 개인의 노하우로 생각하고 그냥 본인만 쓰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널리 퍼뜨리는 그런 좀 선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자기관리 정말 철저하시고 많은 부분을 배우고 있습니다.
달라진 점 너무 많죠. 일단은 제가 2달 동안 열심히 해서 코치가 됐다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코치 과정 중에 저희가 다른 분들한테 이거를 알려드리는 팀 과정이 있거든요. 알려드리면서 또 제가 다른 분들한테 바인더가 이런 거야, 시간관리 이렇게 하는 거야 알려드리면서 제가 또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하는 영업에서도 성과가 나고 있고요. 네.
여기 모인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 나를 경영하는 방법을 약 2개월간 나눠온 건데요. 오늘이 바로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교육과정을 마쳤음을 증명하는 시간인 만큼 인증샷도 빠질 수 없겠죠. 모두의 꿈을 응원하는 강규형 대표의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어떤 회사라든가 사회적 기업이라든가 협동조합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고 더불어서 전 세계에 100만 개의 독서 모임을 만든다면 참 좋겠다. 그래서 저희는 결과적으로 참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일자리도 함께 만들어 나가고 함께 쉐어하고 공유하는 그런 행복한 공동체 만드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생각만 하는 것보다 말로만 하는 것보다 한 장의 종이 위에 꿈을 적어보라는 강규형 대표. 목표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커다란 날개를 달아주고 싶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미래에는 무엇을 적을 건가요?